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입니다. Address 연습이 되겠습니다. 예, address your issue. Address 알맹이 기억나시죠? 아, 똑바로 이런 뜻입니다. 아. 자, don't be troubled. 아, 괴로워하지 마십시오. If he hasn't answered you yet. He 대문자로 돼 있죠. 아, 그러면 하나님이 되겠죠. 하나님께서 당신의 문제에 대하여 답하지 않았다고 해서 괴로워하지 마십시오. Sometimes God doesn't hasten to address your issue. 가끔 하나님께서는 서둘러 당신의 문제에 대하여 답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뭐 답하다, 이거는 뭐 해결해 주다, 제가 이렇게 표현했네요. 이거는 표현이에요. 예. 여기서는 뭐예요? 당신의 문제를 똑바로 바라보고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걸 말하죠. 그죠? 예, address란 말은. 문제가 있으면 문제를 똑바로 봐야 문제를 다루는 것이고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문제를 똑바로 안 보고 다른 데로 봐버리면 뭐예요? 그 문제를 회피하는 것이 되죠. 그러니까 얘는 문제를 회피하지 않다 이 말이에요. 즉 문제를 똑바로 보다, 문제를 다루다, 이런 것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그러면 address는 뭘까요? 얘는 letter가 나왔잖아요. 편지가 나오니까 항상 상황이 중요하죠. 편지가 나왔으니까 주소와 관련되는 것이죠. 주소가 뭐예요? 그 내가 보내고자 하는 곳으로 편지를 똑바로 가게 하는 것이죠. 주소를 잘못 쓰면 엉뚱한 곳, 딴 데로 가버리죠. 그냥 똑바로 가게 하는 것, 이런 말입니다. I had never had a letter addressed to me in my life. 돼 있죠. 나는 평생 동안 나에게 주소가 되어 있는, 그러니까 내 앞으로 주소가 되어 있는 편지를 받아본 적이 없었다. 앞에 보면 처음으로 이제 그런 일이 발생한 거죠. 예. 엄마 아빠 앞으로는 편지가 많이 왔었지만은 자기 이름으로 해서 온 거는 처음이다. 내용 전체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는 보면은 she started to address him as Timmy. 자, 여기는 뭘까? 얘는 호칭이 왔잖아요. 그죠? 호칭이 왔으니까 항상 문맥이에요. 호칭이 왔으니까 그를 팀이라고 부르다. 이 부르다라고 제가 표현했어요. 이제 바라보다는 말은 의미는 그대로 있죠. 팀이라고 부를 때 그 사람을 똑바로 바라봤을 거 아니에요. 똑바로 바라보고 팀이라고 하죠. 내가 친구 이름을 부를 때 친구를 똑바로 보고 이름을 부르잖아요. 딴 데 보면서 친구 이름을 부르진 않잖아요. 그죠? 예. 그런 것이죠. 그를 똑바로 보며 팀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해도 되는 거죠. 원래 그 어감을 살려서. 자, 여기는 뭘까요? Addressing them. Them은 여기는 freshman, 신입생을 말합니다. The principal, 교장 선생님이네요. The principal was energetically addressing them. 그럼 뭐예요? 교장 선생님은 아주 열정적으로 신입생들에게 연설을 하고 있었다. 이런 말이네요. 연설하다 돼 있죠. 왜 연설하다예요?
예, 여기는 복수니까 여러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을 연설하다라고 하잖아요. 여기 복수행위잖아요. 그죠? 한 사람이 아니고 여러 사람이니까. 운동장에 신입생들이 많이 모여 있었겠죠. 예. 연설할 때 그 학생들을 똑바로 바라보고 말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러니까 똑바로는 그대로 있는 거죠. 예. 자, 그럼 여기는 뭘까요? Address 하면은 he addressed her in a language she at first did not understand. 자, 이건 한 사람이잖아요. 한 사람에게 연설하다는 말은 안 하잖아요. 한 사람에게는 그냥 말을 걸다 이런 말이죠. 쉬운 말로 하면 he spoke to her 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addressed. 그러면 그 남자는 그 여자에게 어떤 언어로 말을 걸었습니다. 예, 말을 붙였다 이 말이에요. 말을 했다 이 말이에요. 똑바로 보고 말을 하는 거죠. 어떤 언어? She at first did not understand. 처음에는 그녀가 이해하지 못했던 언어로 말을 건 거예요. 예. 자, 오늘은 address와 관련된 연습 문제를 보았습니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였습니다.